그래서 좀 세이 세이 좀 많이 했어요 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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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이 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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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나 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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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그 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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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아니요. 네. 그렇게 가는 거냐고요? 안녕하세요. 그 공연장은 조금 더워 더울 수도 있었겠지만 맞아요. 또 나가면 또춥거든요 사실. 땀이 식으면은 그럴까? 너무 걱정돼. 감기 걸릴까 봐 걱정돼요. 남, 땀만. 그래서 음. 담요도 꼭꼭 덮고 너무 귀엽겠다는데. 그거 다똑 같이 덮을 거야. 담요 꼭 아, 죄송합니다. 네. 담요,